안녕하세요, 영심입니다. 좋은 월요일이에요. 오랜만에 이렇게 햇볕이 떠서 너무너무 하우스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에 이어서 또 영상 빨리빨리 찍어야 하는데 좀 늦잠을 자가지고요. 이제 영상 올립니다, 여러분. 자, 어제 거랑 같이 주문해 주셔도 되고요. 오늘 주문, 어제 주문은 이제 몇 분이 이제 합배송 오늘 것까지 보고 같이 하신다 그랬는데, 그렇게 하시는데 오늘 주문은 어제 영상하고 같이 이렇게 주문하셔도 돼요, 여러분. 자, 첫 번째 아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레드비치 써니라는 아주 새로운 신상인데요. 완전 대품입니다. 큰 대품 거의 30cm 나오는 대품이라서 최소가 8만원은 받아야 하는데 그냥 원가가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계산하는 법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여러분에게 6만원에 아주 예쁜 가격으로 보냈는데요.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수량은 한 50개 정도 왔어요. 가격이 비싸서 제가 100개를 못 시키고 50개만 시킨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요 아이 한번 첫 번째 아이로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 아이는 이렇게 자연 군생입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런 자연 군생이고 3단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3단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색깔은 이 정도. 근데 이제 요 아이가 이제 색깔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 싹 한번 이렇게 진하게 들어온 아이들 몇 명 보면은 완전히 그 진한 빨간색이 아니라 여러분, 이걸 뭔 자주색? 자주색으로 변하면서 금기도 아주 예쁘게 속에서 나오면서 아주 화려하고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고급스럽고 화려하고. 여기 맨 앞에 있는 아이 한번 대충 센치를 재어 드릴게요. 그래도 얘네들이 이게 같은 가격으로 왔을 때는 거의 사이즈가 비슷하다는 건데, 줄자하고 재는 거하고 또 가는 거하고 또 이렇게 둘둘둘 말아서 가면 오므라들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그 점 잘 알고 계시고요. 자, 요 아이가 이제 30cm 나오고요. 자, 가로가 30cm 나오고 이렇게 높이도 한 28에서 30 나옵니다. 그리고 어제 댓글에 영상이 너무 빨라서 보기가 힘들다고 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오늘은 조금 얌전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 첫 번째 아이 레드비치 써니라는 아이 이제 신상이고요. 자, 요 아이 이렇게 예쁘고, 자, 반딱반딱 건강해서 반딱반딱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아래 모습은 이렇게 생겨서 여러분 이 정도 푹 심어 준다면 진짜 이렇게 위에서 딱 봤을 때 한 송이 꽃다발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기대되는 것이 엄청 이렇게 막 풀다 보니까 색깔이 정말 너무 이쁜 게 있더라고요. 아, 이런 식으로 변하나 봐요. 색깔 진하게. 그러면서 안쪽에서는 이렇게 금이 쭉 나오면서 너무너무 화려하게 이쁘게 클 것 같습니다. 자, 댓글 쓰신 분 오늘은 조금 <laughs> 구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성질이 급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습관적으로 일을 해야 한다, 이걸 해야 한다, 이런 습관적으로 뭔가를 빨리빨리 해치워야 한다는 그런 나쁜 습관이 있어서요. 그래봤자 빨리 되는 것도 아닌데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한번 연습을 하겠습니다. 영상을 천천히 찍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요 아이들 얼굴, 예쁜 얼굴을 잘 볼 수 있게 자, 찍어 내리겠습니다. 예쁜 가격 세일합니다. 이제 벌크가 끝나고 심었을 때는 8만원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자, 6만원짜리 레드비치 선입니다. 그냥 레드비치라고 할까요? 선까지 이름이 붙어서 왔더라고요. 뭐 하늘에 뜬 태양의 그 비친 바다, 그 빨간 거 뭐 이런 거 표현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레드비치였습니다. 가격 6만원이었습니다. 두 번째 아이 포세이돈입니다. 포세이돈이 이번에 정말 최고로 예쁜 포세이돈이 들어왔어요. 정말 묵직하고 아우 너무 좋아요. 잠깐만 딱, 와, 자, 보세요. 아우 그게 넣었다 뺐다 하면서 깨진다니까. 자, 요렇게 묵직하고 너무 예쁘고, 요런 아이들 보면 살이 완전히 포동포동 너무 잘 찌었는데, 자, 여기 안에 이렇게 아우 보이세요 여러분? 아우 너무 땡글땡글 포동포동하죠 여러분. 자, 요렇게 키 짧고 아주 포동포동한 요런 아이 들어왔고요. 이렇게 한 개씩 이제 금방 제가 꺼내면서 이거 떨어졌어. 아 참나. 자, 여러분, 자, 이런 아이들 받으시면 너무 살찐 아이처럼 너무 예쁘죠. 포세이돈 가격이 이것보다 못했던 것도 우리 집에서 이제 5만원씩 나갔었는데, 포세이돈 너무나 짧고 통통하고 겹겹이 너무나 예쁘게 잘 들었는데 오늘 세일해서 4만원에 여러분들에게 발송할 건데요. 수량은 100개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서 한 50개 정도 선별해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센치는 요 가로 길이가 거의 20cm 이상 나오죠. 이상 나오는데 이제 얼굴이 작아서 두수가 많은 아이들은 가로 길이가 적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일단은 동그랗고 두수 많은 거 위주로 보내지 사이즈를 먼저 보진 않겠습니다. 요 앞이 높이가 20cm인데 여기 딱 이만큼 심어 놓으면 와 너무 예쁘죠. 자, 너무 예쁜 포세이돈 금이었습니다. 가격도 너무 예쁘니까 요거 없으신 분들은 오늘 한번 간택하시면 어떨까요? 이 아이 이렇게 이쁜 거 왔을 때 여러분들이 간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영상도 봐주세요. 같이 주문 받겠습니다. 썬라이징 금입니다 여러분. 썬라이징 금이 은근 자연군생 구하기가 힘들어서 우리 집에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는데요. 이번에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자, 길이가 큰 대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러분. 자, 보시면 이 아이들 얼굴이 진짜 많고요. 자, 이 아이들 많이 말려서 잘 들어와 가지고 가지 하나 꺾임 없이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들 사이사이에 이쁜 애들이 많아요. 아우, 여기 두 개 꺾였네. 이거는 오다가 꺾인 게 아니고 거기서 포장하면서 꺾인 것 같아요. 자, 안 꺾인 이번 선라이징은 가지 하나 부러지지 않은 것이 수량이 많기 때문에 제가 아주 아우 안 뽑혀. 근데 얘네들 이렇게 안 세워놓으면 여러분 안 돼요. 얘네들 해바라기라서 제가 이 양을 다 언제 다 심을지도 모르고 해서 이렇게 해놔야만이 가능한, 그렇게 위에서 얼굴이 예뻐지니까요. 일단은 심어서 물 한번 주면 가장 예뻐지긴 하는데, 자, 선라이징 너무나 이렇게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금 종류 중에서 얘는 또 특별하게 얼굴이 완전히 다르죠. 얘는 약간 금이 골드 색깔로 물이 들면서 이 진한과 이 노란 골드, 이게 약간 그냥 노랑이 아니라 골드 느낌이라서 아주 옛날부터 인기가 좋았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 이렇게 가지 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자연군생으로요. 길이는 한 30cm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은 한 15cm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심어 가지고 쫙 퍼지면 이제 요 아이 정말 정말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즘 날씨도 너무 좋고 이제 에오니움의 성장기가 와서 우리나라 농가에서도 많이들 번식하고 있는데요. 자, 요 아이들 잘 들어왔어요. 선라이징금은 제가 이때까지 3년 동안 2년 반 만으로 딱 2년 반 동안 에어니움 하면서 가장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아주 마음이 흡족해서 제가 이게 자연군생 구하기 너무 힘들어서 한 200개 주문했습니다. 여러분 놓고 놓고 겨울 내내 팔려고요. 벌크 상태로 얼굴 많고 묵직한 아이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자, 선라이징 얼굴 두수를 가지를 세야 하는데 둘, 넷, 여섯, 여덟, 약간 20도 이상은 모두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좋은 선라이징. 얘네들도 이렇게 자연군생이 잘 되는데 왜 옛날에 들어왔던 건 자연이 많이 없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통 이 층수가 5, 6층, 6, 7층 정도 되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선라이징이었습니다. 가격 아까 가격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가격을 말씀 안 드리고 물건 좋다고만 계속 얘기했네요. 아주 대품인데 제가 이제 5만원은 받아야 하는데 오늘 벌크 상태로 주문하실 때 4만원에 이렇게 크고 좋은 선라이징 보유하실 수 있어요. 자, 이쪽은 포세이돈, 이쪽은 선라이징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이제 메두사입니다. 수량을 여기저기서 이제 다음에는 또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번에는 많이 구하지 못해서 수량이 한 50개 정도 들어왔는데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짤막하니 예쁘게 소복하니 들어왔고요. 이 아이는 아우 색상 좀 보세요, 여러분. 이게 메두사 하면 또 야가 좀 제일 화려하잖아요. 4만원 정도 받아서 판매하고 싶은데 오늘 전체적으로 세일하다 보니까 요도 34,000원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건데요. 이 아이는 이제 제가 한 수량이 별로 많지 않아서 잘 선별해서 보내야 하는데, 자, 아이고 여기도 예쁘다. 얘도 예쁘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손으로 빼야 하는데 가지가 부러질까봐 너무 걱정이 되네요. 자, 열었습니다, 여러분. 아우 정말 너무 예쁘죠? 메두사는 정말 보면 볼수록 볼 때마다 그 인기도 좋아요. 처음 하시는 분도 이 아이들을 이제 1번으로 하는데요. 높이가 한 20cm 나오는데 가로 길이는 한 15cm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요 아이 34,000원에 50개 한정인데 또 여기서 다 보낼 수는 없어요. 보낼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제가 심어 놔야겠죠? 자, 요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심는 걸로 하고, 이렇게 가지 부러진 건 심는 걸로 하고, 이렇게 조금 정상적인 아이들. 이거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가지가 하나 부러졌는데 여기 이제 심는 부분인데 두수가 정말 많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 아이는 보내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지가 하나도 안 부러진 아이보다 두수가 더 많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해서 메듀사입니다. 여러분 한번 자세히 이 아름다운 얼굴을 한번 봐주세요. 사이즈 아담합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 가격도 아담하게 34,000원에 발송해 드릴게요, 여러분. 자, 메두사였습니다. 자, 이 아이는 또 신상입니다. 저도 이 아이는 처음 이름을 들어보고 처음 받는 애라 어떻게 얼굴이 변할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나 환상적인 약간 여왕하고 메두사를 합한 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인데, 여기 보세요. 와, 이거 뭐라고 하던데. 이 얼굴을 보니까 제가 뭔가 잠깐 머릿속에 스치는데, 기억력이 나진 않네요. 일단 이름은 미드선 나이트라는 신상으로 들어왔고요. 판매가는 요 아이가 대품이라서 자연군생이고요. 8만원 들어왔어요, 여러분. 근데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3만원 드린데 요 아이가 비싸서 제가 많이 안 시켰나 봐요. 숫자가 되게 조금 들어왔네요. 그리고 요 아이가 이거 한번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말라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그 점 흐물흐물해요. 근데 6만원이요. 판매가 단 하나도 가지가 단 한 개도 안 부러져서 왔어요. 단 한 개도 안 부러져서 아주 잘 왔고, 이 바디 느낌도 약간 그 하얀빛이 있어가지고 좀 다른데요. 이 아이 정말 너무너무 예쁜데, 여기 있다 이거야 이렇게 되니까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이 아이 신상인데 일단 들어왔으니까 한번 제가 키워보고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고 싶네요. 일단 그래도 새로 온 아이들이니까 미드썸 나이트 너무너무 예뻐요, 이 아이. 자, 가격 6만원에 수량은 20개 정도 딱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예쁜 아이입니다. 우리들의 영원한 사랑 핑크 여왕입니다. 핑크 여왕 이번에 정말 잘 들어왔어요, 여러분. 핑크 여왕. 그러니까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놓고 보니까 다 거의 다 잘 들어왔네요. 근데 한두 품목이 이제 가지가 좀 부러져 들어와서 어저께 좀 실망을 했는데, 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수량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한두 가지 그냥 조금 잘 못 들어온 것 정도는 이해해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영상 찍으니까 다 괜찮네요. <laughs> 자, 이 아이 이번에 정말 잘 들어왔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자연군생으로 핑크 여왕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핑크 여왕 항상 항상 인기가 좋은 핑크 여왕입니다. 여왕 왜 이랬냐면 이게 색깔이 정말 너무 화려하고 예쁘고, 어차피 몇 년, 3년을 거의 3년째 이거를 팔고 있는데 계속 인기가 좋다는 거는 얘가 키우면서도 굉장히 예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제 만족을 하고 예뻐하는 아이 중에 하나라는 건데, 요 아이 자연군생 5만원인데 오늘 너무나 예쁜 가격 36,000원에 자, 제가 이제 세일을 하는 건데요. 얘도 가지 한 개도 안 부러져서 너무너무 잘 들어왔어요, 여러분. 자, 요 아이 이제 전체 길이가 한 20cm가 넘어요, 높이는. 근데 여러분들이 심었을 때는 요 정도 20cm 남겨놓고 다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가로 길이는 현재 18cm에서 15cm 뭐 이 정도 20cm 이렇게 나오는데, 요 아이 이제 활짝 뿌리 내리고 펴지면 완전 큰 아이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거의 한 2주 정도 걸리더라고요, 요즘 뿌리 내리는데. 오늘 햇볕이 오랜만에 떠서 이렇게 밤마다 비가 왔어서 짜증이 났는데 햇볕이 떠서 너무 좋아요. 저도 오늘 햇볕을 이렇게 맞고 이게 다육이들이 이렇게 햇볕을 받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 핑크 여왕 없으신 분이나 있으신 분도 준비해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연군생으로 너무너무 잘 들어왔습니다. 요 아이는 아까 핑크 여왕하고 여러분들이 약간 우리 언니들도 헷갈려 가지고 여왕하고 얘하고 막 같이 섞어 놨는데, 요 아이는 핑크 시스터예요, 여러분. 잠깐만, 이 아이가 너무 무거워서 얘 판에서 꺼내는데 한 손으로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카메라 잠깐 껐다가 다시 한번 켜야겠습니다. 요 아이가 이제 핑크 시스터인데요. 자, 보면 아주 짤막하고 대도 두껍고 자연 군생으로 아주 대품으로 잘 들어왔는데, 요 아이가 핑크 여왕, 이전에 소개해준 핑크 여왕입니다. 뭔가 약간 다르죠, 여러분. 다른데 이제 저도 처음에는 왜 이렇게 여왕이 많이 왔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계산서를 보니까 핑크 시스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이제 구분하는데 어떻게 구분을 했냐, 완전 사이즈가 다르고 모양이 달라요. 모양이 달라가지고 구분하기 편했습니다. 지금 요 안에도 이제 여왕하고 시스터하고 이제 합쳐져 있는데요. 제가 시스터는 이렇게 아주 묵직해요. 아주 묵직하고 이렇게 잘 자연군생으로 잘 대품입니다. 이렇게 짤막하고 가지가 많으니까 여러분들 키웠을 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촘촘하게 얼굴이 촉촉촉 나오니까요. 이 아이 이제 가로 길이가 30cm 정도 나오는데 거의 25cm라고 하고요. 이렇게 잎이 길어서 더 센치가 많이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높이는 20cm가 조금 넘는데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여기서 되게 무겁고 묵직한 아이는 핑크 시스터입니다. 저는 구분할 수 이제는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다 이제 또 나누기가 귀찮아서 일단 영상 먼저 올립니다. 자, 여기 핑크 시스터 가격 6만원입니다. 여러분 오늘 5만원에 이렇게 크고 좋은 대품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만원에 핑크 시스터입니다. 아우, 정말 너무 좋죠. 이게 배추야 요즘 김장철이라서 배추 속이 아주 잘 들은 그런 아이 같아요. 요런 아이들 또렷또렷해지면 정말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핑크 시스터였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아이인데요. 핑크 요정입니다. 오리지널 핑크 요정이고요. 가격은 사실은 이 핑크 요정이 좀 가격대가 있어서 더 많이 받고 싶은데 이제 제가 구매를 좀 싸게 한 건지 어찐 건지 잘 모르겠어요. 5만원인데 오늘 4만원에 세일해서 나가는데요. 자, 핑크색으로 안 들어오고 시퍼런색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얘네들 이렇게 변하는 건 보이시죠? 자연 군생이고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 끊어진 거는 이해해 주세요. 요 아이 너무 좋은데 주문하면 요런 거 안 보내줄 수는 없으니까요. 자, 핑크 요정 요즘 핫한데요. 가격도 비싸고 핫한데, 자, 내 거는 왜 이렇게 양배추처럼 들어왔을까? 그렇지만 요런 애들 또 심어 놓으면 한 2주만 지나면 너무너무 예뻐지고 또릿또릿하고 하니까 요즘 날씨 너무 좋잖아요. 기온차도 많고 해서 에어니움이고 모든 다육이가 너무너무 예뻐지는 계절인데, 자, 요 아이 가격 4만원에 조금 시퍼렇게 들어와서 지금 벌크 상태에서 싸게 파는 거고요, 여러분. 얘는 오리지널 핑크 요정입니다, 여러분. 자, 이것도 제가 손님들이 이제 주문하셔서 여기저기서 구하느라고 힘들었는데 좀 더 예쁘게 들어왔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자연 군생으로 잘 들어왔으니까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영상 다 찍었어요, 여러분. 자, 어제 이거 인기 좋더라고요. 어제 아이들하고 오늘 아이들하고 합배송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오늘 주문으로 같이 하시면 합배송 가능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주문해 주시면 제가 날을 새서라도 선별해서 내일은 대전이 영하 3도라서 약간 위험해서요.
이 아이들이 뭐 짱짱하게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니고 외국에서 들어온 상태라서 조금 약할 수도 있으니까 아주 안전한 날 오늘까지 저녁 늦게까지 선별하고 아주 안전한 내일부터 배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영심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또 너무너무 감사하고 많은 이벤트, 많은 신상, 새로운 상품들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엄청 제가 많이 노력할게요. 저 뭐 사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막 좀 성격도 신중한 편이 아니라서 막 지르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여러분들 영심이 영상 보시면 새로운 신상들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 예쁜 아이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문 많이 해주세요.